안녕하십니까, 돌도사입니다. 오늘은 어제 일요일날 경매에 나왔던 돌 중에서 재밌는 돌만 골라서 석담을 또 시작하겠습니다. 같이 보실까요? 지금 이게 후레쉬를 비추고 있는 돌은 만원인데 예술자대에다가 앉혀놓은 겁니다. 요거는 인상석인데 사람 머리만 돌이고 나머지는 좌대입니다. 요거는 호박석처럼 생긴 건데 이게 저는 이거를 흥부의 그 박 생각이, 이야기 생각이 납니다. 이것도 사천성 문양석입니다. 이것도 요 밑에 검은 것만 돌인데 왜 그 소나무 이렇게 좌대가 멋있게 예술좌대로 되어 있죠? 지판처럼 되어 있는 것 같고, 이렇게, 그래, 이렇게 좌대에다 너무 가공을 한 것은 그 돌값보다 좌대값이 더 많이 나갑니다. 이것은 만호석의 일종인데 이 동산에 달이 훤히 떴습니다. 요게 가격이 제법 나갑니다. 만호석은 또 사이즈도 대부분 한 10cm 정도밖에 안 됩니다. 이것도 태양이 떠 있는 그런 경치의 만호석입니다. 만호석에 똑같은 모양이, 이건 지문 만호인데도 이 태양이 있네요. 태양도 있고 달도 있고 그러네. 두 개나 다 있네요. 특이한 경우입니다. 이거는 무주 혹돌이라는 건데 우리나라 돌입니다. 요거는 사드라고 그러는 건데 일명 사드죠. 양석입니다. 요거는 문양이 어미닭하고 병아리하고 이렇게 두 개 다 있고, 요거는 인상석인데 재밌게 자대를 맹길었습니다. 노신사가 이렇게 담배 파이프를 물고 있죠. 요것은 내몽고에서 온 장미 화석입니다. 이게 한동안 중동 쪽에서 많이 왔는데, 요거는 돌 표면을 살짝 깎아 가지고서 검은색이 나올 때까지 이렇게 문양을 맹기는 가공석입니다. 요거는 토종석이라 그러죠. 이거는. 요것도 만원인데 이상하게 생긴 바위산에 의해 달이 만월이 떴습니다. 요거 보정, 오른쪽은 후레쉬 비친 상태고 왼쪽은 비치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게 만원은 후레쉬 비쳤을 때 빛이 잘 통과가 돼야지 좋은 품질이라고 인정을 받죠.
요건 7층 석탑입니다. 그 덕산 쪽에서 나온 거죠. 수산돌이라고 그랬습니다. 이게 덕산 수산 가까운 데 있습니다. 요것도 사막의 장미라고 그러는 장미석입니다. 요것도 노란 황수정을 갖다가 밑에 꽃잎 같은 걸 맹길어 가지고 판때기 좌대에 앉혀놨습니다. 요건 아까 나왔던 그 사람 머리 모양을 하고 있는 인상석이고, 요거는 요 호박을 박을 쳐다보고 있는 이게 스님인지 동자인지 재미있는 표정이네요. 이건 사천성 문양석입니다. 문양이 무슨 토성처럼 아름답게 돼 있죠. 이것도 웬 여인이 가슴까지 된 곡선이 아주 아름다운 여인이 있는 돌입니다. 이게 또 돈 100만 원씩 한데 이게 이렇게 좌대에 신경을 많이 쓴 건 좌대값이 비싸죠. 요건 동산 위에 해가 떠 있는 그런 문양입니다. 이게 좀 다시 또 구해보려고 할 때 구하지 못하겠어요. 이게 요것도 동산 위에 해가 있는 문양인데 만원입니다. 이것도 또 구하려니 구하지도 못하겠고, 요거는 현재 있다 그러는데 이게 태양이 떠 있는 거죠. 산 꼭대기에 태양이 떠 있으면 겹산인데 산은 지문만화입니다. 지문만화에 해도 있고 달도 있네요. 이거 무주혹돌이라 그러는 건데 이건 나온 지 한 10년도 넘었다 그러네. 이게 그거에 양석 중에서 싸더라 그러는 겁니다. 이게 칼라가 좀 검은색이라서 약간 현실감이 떨어지는데, 이 병아리하고 닭이 같이 돼 있는 돌, 다른 돌이지만 두 개를 한꺼번에 얹어놨습니다. 돌을. 요 인상석인데 담배를 딱 물고 있는 게 아주 재밌습니다. 모자도 재밌게 뭉개렸고, 사막의 장미 화석입니다. 이게 모래 성분이 굳어서 이렇게 된다고 그래요. 요거는 요 문양을 가공한 거라고 합니다. 진짜라면 상당히 값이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요건 토중석이라고 해서 땅을 파면 요런 돌이 나온다 그러지. 흙만 싹 털어놓은 상태입니다. 요것도 만원인데 이 바위산에 검은 거 보니까 달이라고 그러기도 그렇고 해라고 그러기도 좀 그렇고 그러네요. 이거 오른쪽은 라이트를 비친 상태고 왼쪽은 자연 상태입니다. 빛이 잘 통과돼야지 좋은 만호석입니다.
요거는 그 남한강의 수산에서 나온 큰 석탑이 탑석이라 그러는 겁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내일 또 더 재밌는 돌도사가 커져서 석담에 진행하겠습니다.